만약 그가 나를 좀 더 사랑했더라면 우리는 함께할 수 있었을까? 안녕하세요. 4137마일 떨어진 사람과 사랑에 빠진 뒤 생긴 일을 제작한 김규리입니다. 제 작품은 사랑이라는 감정을 중심으로 현실과 이상 사이의 간극을 표현해낸 작품입니다. 콜라주 형식을 차용해 파편화된 이미지를 조합하여 처음 사랑을 시작할 때의 설레임뿐만 아니라 사랑이 끝나가는 과정에서 오는 이별의 고통까지도 아우르는 감정의 조각들을 재구성하였습니다. 그렇기에 단일한 서사보다는 감정의 흐름에 따르며 작품을 감상하는 관객 각자의 경험 속 사랑을 투영하고 공감할 수 있길 바라며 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작품을 상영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주신 인디 애니페스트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잘 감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